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제가 금요일날 영상을 업로드 할 생각이었는데 그날 개인적인 어, 일로 인해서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고요. 씨젠 차트만 한번 보시면, 자, 삼 일 동안 우리가 양봉이 나와서 어, 박수 치면서 좋아하고 있었죠. 더 이상 이제 걱정은 없다. 이제 갈 거다 라고 생각을 어, 하고 있었는데 하루 만에 바로 어, 꺾였죠. 그 의지가. 하지만 어, 이 지지선만, 이 밑에 이 지지선만 지켜준다면, 그리고 이 박스권에서만 논다면 결론적으로 어, 갈 수밖에 없다라고 아직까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실적이라든지 그리고 백신에 대한 어, 부작용이라든지 계속적으로 이제 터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집을 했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밑으로 막 떨어질 것 같지는 않- 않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어, 크게 저는 걱정은 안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마 걱정을 하실 거고 많이 힘들어 하실 게 뻔하다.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어, 또 하게 됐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이 선을 깨고 밑으로 계속 떨어진다면 어느 정도 비중 조절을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사실 한번 어, 해봤습니다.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래서 다른 진단키트들 한번 차트들 한번 보면서 같이 한번 지금 씨젠이랑 한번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상자이엘부터 보겠습니다. 자, 오상자이엘 보시면 제가 일전 영상에 자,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신호고 한번 들어가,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거래량이 터지지 않아서 개미를 꼬시는 게 아닐까 의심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했지만 역시나 다음날 거래량 터지면서 어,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잘 어, 캐치를 한 것 같습니다. 오상자이엘 같은 경우도 지금 차트는 계속적으로 우하향하고 있고요. 또 뭐가 있죠? 한번 볼까요? 아, 정말 우울합니다. 랩지노믹스. 자, 랩지노믹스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적으로 우하향 중이죠. 자, 씨젠 다음. 자, 이디지씨. 이디지씨 한번 볼게요. 자, 이디지씨 마찬가지 계속적으로 어, 떨어지고 있습니다. 최고점이 이만 육백 원인데 지금 팔천오백사십 원이죠. 계속적으로 우하향 중이다. 또 뭐가 있죠? 참 우울하네요. 이런 거를 차트를 계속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 자체도 우울하고, 우리가 지금 과거에 다 영광을 누렸던 종목들인데, 자, 바디텍메드 마찬가지로 지금 계속적으로 어, 떨어지고 있습니다. 휴마시스, 엔, 앤디포스. 자, 앤디포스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지금 어, 떨어지고 있죠. 이 자리 지금 못 지키고 있죠. 계속적으로.
자, 엑세스바이오 한번 볼까요? 자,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도 육만 이천구백 원에서 지금 만 구천오백 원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죠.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엄청나게 지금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계속적으로 또 차트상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시 씨젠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자, 대충 몇 개의 진단키트를 보셨는데 아시겠지만, 어, 차이점은 이 부분에서 이제 전부 다 이제 폭락을 맞이했고, 씨젠 같은 경우는 이제 지지점을 형성을 하고 나서부터 행보를 하고 있다. 근 한 달간 계속적으로 이제 행보를 하고 있는 반면에 다른 진단키트들은 계속적으로 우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씨젠과 그들 다른 진단키트들의 차이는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으로는 이제 진단키트 같은 섹터로 다 같이 움직이는 그런 그림을 좀 벗어나서 씨젠은 씨젠 나름대로 혼자서 움직이는 그런 그림을 좀 보여줘야 우리가 원하는, 어, 최고점 신고가를 갱신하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어, 우리가 현대차, 최근에 현대차, 삼성전자가 많이 급등을 했죠. 그게 급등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삼성 같은 경우는 반도체 관련된 섹터들이 다 같이 오르고요. 현대차 같은 경우도 현대부품이라든지 현대차 관련된 모든 섹터들이 다 같이 오릅니다. 진단키트도 과거에 그랬었습니다. 뭐 씨젠이 오르면 랩지도 오르고, 랩지가 오르면 뭐 수젠텍도 오르고, 뭐 진단키트의 섹터들이 다 같이 움직이는 그런 방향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아마 실적이 계속 나오고 실적이 발표되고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모든 같은 진단 섹터라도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지만 결론적으로 씨젠은 오를 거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씨젠이 다른 진단키트와 다른 모습, 즉 코스피 이전, 무상증자, 그리고 실적의 계속적인 우상향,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을 때 다른 진단키트와 이제 차별화된 모습, 그래야지 다른 진단키트들이 떨어지더라도 씨젠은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지금은 그나마 실적이라든지 뭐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지금 버티고는 있지만 다른 진단키트들처럼 어, 이 부분을 또 지지를 하지 못하고 떨어진다면 어떻게 될지 사실은 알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지금 매우 중요한 자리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지키는 게 매우 중요하고, 어, 저는 씨젠 같은 경우는 진단키트 중에서는 대장주고, 어, 승자 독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지금 그 진단키트가 수출하는 비중이 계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알고 계시죠. 그런데 국내에서 씨젠의 비중은 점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즉 뭐냐면 과거에 씨젠이 예를 들어 삼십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다면 수출하는 비중이 지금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맥스, 제가 최근에 봤던 기자에서는, 기사에서는 오십 퍼센트까지 비중을 차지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 진단키트 수출액은 줄어들었지만 씨젠은 능가하고 있다. 점점점 증가하고 있다라는 어, 그게 팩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아직 씨젠 기대해 볼 만한 어, 회사고 훌륭한 회사고 그냥 기다려보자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회사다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어, 저는 하고, 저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여기가 깨져가지고 계속적으로 떨어진다면 비중을 좀 줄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어, 사실은 하고 있습니다. 비중이 제가 원체 지금 좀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지지 못한다면 어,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시간이 아깝잖아요. 기회비용이라든지. 그래서 이 선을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주말 동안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뉴스 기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